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그의 아내 아수바와 여리옷에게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 또 에브랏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랏이 그에게 훌을 낳아주었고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살렐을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60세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스굽을 헤스론에게 낳아주었으며 스굽은 야일을 낳았고 야일은 길르앗 땅에서 23 성읍을 가졌더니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낫과 그에 딸린 성읍들 모두 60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야가 그로 말미암아 아스훌을 낳았으니 아스훌은 드고아의 아버지더라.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과 그 다음 브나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이며 여라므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다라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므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겔이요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아비하일이 아반과 몰릿을 그에게 낳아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압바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래요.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렛과 사사라. 여라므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앗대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고 사밧은 에블랄을 낳고 에블랄은 오벳을 낳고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고 엘르아사는 시스매를 낳고 시스매는 살룸을 낳고 살룸은 여가미아를 낳고 여가미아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여라므엘의 아우 갈렙의 아들 곧 맏아들은 메사이니 십의 아버지요 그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답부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요르그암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삼매를 낳았고 삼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벳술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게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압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았고 또 맛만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아들은 이러하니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벳가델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므누홋 사람의 절반이니 기럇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종족과 붓 종족과 수맛 종족과 미스라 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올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레헴과 느도바 종족과 아다롯 벳 요압과 마나핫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랏 종족과 시므앗 종족과 수갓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안녕하세요. 큰숲 가족 여러분, 큰숲 매일 말씀의 김예찬 목사입니다. 이제 너무 추워지고 있습니다. 옷 잘 여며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많은 묵상 하시는 분들이 어렵다고 하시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저도 많이 어렵고 저희 사역자들도 묵상 말씀을 준비하는 것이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족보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떤 외에 이 큐티인을 만드시는 분들도 도대체 이렇게 족보 얘기를 굳이 넣으셨나라는 부분에 의아하기도 하지만 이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 역대상 2장 18절부터 마지막 절인 55절까지인데요. 여러분, 먼저 역대기에 대한 말씀을 개관을 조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역대기를 읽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포로기에서 돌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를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어떤 왕정시대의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고 바벨론에게 포로 생활을 갔다가 70년이 지난 다음에 돌아온 사람들이란 말이죠. 여러분, 돌아온 사람들에게 무엇이 중요했을까요? 물론 스룹바벨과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같은 자들이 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건축하고 말씀을 회복하는 시간들이 있었지만 자신이 어디서부터 왔고 자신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필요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역대기를 히브리어로 말하면 디브레 하야밈, 그 시절의 말씀들이라고 하는 말로 쓰입니다. 역대기, 영어는 Chronicles, 역사, 역대기라는 영어를 말하지만 히브리어로는 이 역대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 시절의 말씀들이라는 성경의 책으로 이 역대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해보면 이 역대기는 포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이 남유다의 이스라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이 이 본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자기들이 누구이고 어디로 가고 있고 우리는 언약 백성인가, 우리는 뿌리는 누구인가에 대한 이 성찰의식에서 나온 책이 바로 역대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계속적으로 이 족보 이야기가 써져가고 있는데, 여러분 그 중에서도 오늘 이 족보는 유다 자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왜 유다 지파가 중요하냐 하면, 여러분 유다의 자손이 누굽니까? 다윗이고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메시아와 다윗의 왕조를 만든 이 남유다, 유다 자손이 성경에서 볼 때는 매우 매우 중요한 자손이다. 이 12지파 가운데 가장 중요한 자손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 왕과 솔로몬, 그리고 유다 지파의 이 계파의 자손들의 이야기들이 쓰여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교적 부정적인 이야기들, 여러분 우리 열왕기 상에 보면 엘리야와 엘리사가 악한 왕들을 죽이고 또 악한 왕들의 실수를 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 반복되는 열왕기 상와는 달리 역대기, 역대상하는 비교적 좋은 이야기, 비교적 영광스러운 이야기들이 많이 쓰여지면서 하나님에게 반역함으로써 멸망을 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이제 우리가 영광스러운 때를 다시 돌아가자라는 의미로 쓰여진 책이 역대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제가 저희 외할아버지, 저희 사모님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시죠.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함께 어디 다녀오기도 하고 또 요즘에 부쩍이나 할아버지 생각이 많이 나서 시간을 같이 보냅니다. 여러분 저희 외할아버지께서 원래 엄청 유명한 혹은 부자인 어떤 분의 자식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희 외할아버지를 만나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외할아버지가 재산을 다 팔고 주님을 따르시게 되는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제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나의 뿌리가 있구나. 나의 뿌리는 이러한 할아버지, 이러한 친할아버지, 이러한 부모님, 또 이러한 고모, 이러한 수많은 이 믿음의 조상들, 더러는 넘어지기도 하고 더러는 쓰러지기도 하고 더러는 믿음을 저버리기도 했지만 그 중에서도 주님께서 선택하셔서 나를, 그리고 우리 부모님을, 우리 외할아버지를, 그리고 우리 믿음의 조상들을 선택하셔 내가 여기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들을 제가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오기까지 우리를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그것이 우리 가족이 되었든지, 그것이 우리의 영적 가족인 교회 식구들이 되었든지, 아니면 우리가 어렸을 때 초등부 교사였든지 중고등부 교사였든지 대학부에 우리를 살펴주셨던 청년 목사님이신지, 누구든지 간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혹은 우리가 뺑뺑이를 돌면서 광야 생활을 하고 이 자리에 돌아오기까지 우리를 여기 있게 해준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유다지파의 자손들을 기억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기 위해, 우리를 이곳에 오게 하기 위해 우리를 인도하셨던 사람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이 또 다른 갈렙이 나오네. 이 갈렙은 헤스론의 아들 갈렙입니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 여호수아 갈렙과 다른 갈렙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처음 들어보는 인물이 나올 정도로 이 성경에 주님께서 이 소상하게 이 족보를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유는, 포로기에서 돌아온 어떤 한 사람이 자신의 뿌리를 모르고 자신이 어디서부터 온지는 모르고 자신에게 과연 약속이 있는지도 모르고 내가 과연 언약 백성일까? 라고 의심하던 사람이 만약에 자기가 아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말만 들어도 아, 그 사람이 우리 조상이었는데 주님께서 이 사람에게 이렇게 약속했구나. 아, 그 사람이 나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인데 귀로 듣고 있던 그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바로 나의 믿음의 종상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다면 그 사람의 인생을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돌아봅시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을 돌아봅시다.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우리를 이 자리에 믿음에 있게 해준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한번 생각합시다. 뭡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 나에게 믿음의 통로로 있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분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또 주님, 나로 인해 나의 믿음의 유산이, 믿음의 유업이 전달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를 전도해 준 사람을 찾아갑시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믿음의 유업으로 전달해 줄 사람을 찾아갑시다. 그래서 믿음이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놀라운 일이 있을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우리 한번 오늘 믿음의 영광에서 영광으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놀라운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역대기 말씀 가운데 믿음 없이 살아가다가 자기의 조상의 이름을 듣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믿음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와 같이 우리도 오늘 우리가 이 믿음 생활을 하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준 한 사람을 기억하고 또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명맥을 유지하는 이런 놀라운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통해 믿음에서 믿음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하루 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